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소유권 이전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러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사람들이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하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토록 모든 사람이 들어가길 바라셨던 그 하나님 나라, 마태는 천국이라고 표현하는 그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인식 범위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참을 벗어납니다. 사람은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 이성이 있고 신체적인 오감의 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오감으로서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맛보거나 하나님 나라의 냄새를 맡거나 하나님 나라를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잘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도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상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상상과 생각들이 조금 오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인식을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비유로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식 범위를 한참 뛰어넘어서 존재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비유로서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오십 개 정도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십 가지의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님의 비유를 잘 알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시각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비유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절대로 자세하게 알 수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야 된다, 천국에 가길 원한다 라고 말하지만 그곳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비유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인식 너머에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방법을, 쉽게 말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두 개의 비유를 들어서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 있다면 오늘 이 비유를 잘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이 비유를 모르는 사람은 단언하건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불가능하다고 하면 너무 심할 것 같고요. 매우 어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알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 비유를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비유를 함께 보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의 비유가 하나의 쌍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유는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의 비유가 가르치고 있는 바는, 목적하고 있는 바는 하나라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강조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하나를 가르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는 비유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 그것을 예수님께서 두 번이나 같은 비유를 강조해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쌍을 이루고 있는 성경의 구절들 가운데 쌍을 이루는 구절들이 있는데 이 구절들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공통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가지가 쌍을 이루고 있다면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함께 이 두 비유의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들어가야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화 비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보면 예수님 당시에 귀중품을 땅에 묻어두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귀중품을 보관하는 금고도 있고 사설 금고가 있죠. 또 은행 같은 곳에도 귀중품을 보관해 줍니다. 그런데 고대에는 그런 것이 거의 없었죠. 왕궁이나 가야 금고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의 사람들은 귀중품을 땅에 묻었습니다. 당시에는 전쟁도 잦았고 당시에는 또 멀리 여행을 갈 때 집을 비울 수 있었기 때문에 치안이라는 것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의 보화를 아무도 알지 못하는 곳에 땅을 파서 묻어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보화를 묻어두고 나간 주인이 객지에서 죽거나 혹은 전쟁에 나가서 죽게 되면 그 보화는 온전히 땅에 묻혀진 채 잊혀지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그 밭을 누군가가 갈다가 그 항아리를 쨍그랑하고 깨뜨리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습니까? 찾은 사람의 것이 된다. 그래서 이러한 땅에 묻힌 보물을 발견해서 부자가 됐다라는 이야기는 예수님 당시에 매우 흔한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은 모두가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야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 보화를 그럼 우리도 이런 보화를 찾자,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예수님이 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숨겨진 보화를 땅에서 캐는 이야기를 어째서 하고 있을까요? 오늘 보, 오늘 보물 보화 비유를 보면 보물을 발견한 소작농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소작농이 남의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보물을 자기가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는 것입니다. 그 밭에 묻혀있는 보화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자기의 소유의 전부를 팔아서 샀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진주 비유에 진주 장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는 로마 제국에서 진주의 인기가 가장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 보석이라고 하면 오늘날에는 다이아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다이아라는 것이 알려지지 않았고 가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최고의 보석은 진주였습니다. 오늘날에는 진주가 양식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보석이라고 생각되는데 오늘날에도 천연 진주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마어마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보다 조금 앞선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는 오늘날의 가치로 일조 원짜리 진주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로마의 화폐 단위로 일억 세스테르티우스라는 일억, 오늘날로 따지면 일조에 해당하는 진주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에 로마의 문화에서는 여인들이 진주를 목에 걸고 귀에 걸고 어마어마하게 진주를 가지고 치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는 법도 있었는데 오십 세 이하 미혼인 사람들은 진주를 소유할 수 없는 법까지 있었습니다. 그만큼 진주가 보석으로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오늘 비유에서 보면 진주 장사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고가의 진주를 우연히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당시에 흔하디 흔한 진주 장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두 비유에서의 공통점을 여러분은 찾으셨습니까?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샀다라는 것입니다. 단어까지 동일하게 예수님은 두 비유에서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샀다. 여러분, 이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보화, 숨겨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샀고, 진주 장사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를 샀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에서 숨겨진 보화와 좋은 진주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합니다. 그럼 예수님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만 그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의 가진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하나님 나라를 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가진 소유를 다 팔 수 있을까요? 집도 팔고 차도 팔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전제품들도 팔고 다 팔아서 하나님 나라 하나를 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에게 집도 팔고 모든 걸 다 팔아서 가져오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비유는 단순하게 자기의 재산을 다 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매우 명확하게 드러내주고 있는 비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모든 소유를 팔아야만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하나님 나라의 속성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알면 이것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당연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왕의 통치를 거부하는 사람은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통치라는 것은 삶의 모든 영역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의 다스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모든 소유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내 것을 조금이라도 남겨놓고 내 소유권을 주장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통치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외 없이 하나님께 자기의 가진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통치를, 완전한 통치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 소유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 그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해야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모든 소유권을 가진 채 하나님께 선심 쓰듯이 자기의 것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부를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을 드리면 기부금 영수증을 연말에 받지만 여러분, 결코 우리의 헌금은 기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 소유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행위지, 그것을 대표적으로 헌금을 통해서 내 전부를 대표해서 내 일부분의 헌금으로 드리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께 적선하거나 하나님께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재산이나 인간관계, 시간, 건강 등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드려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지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진 모든 소유권을 다 이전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 여러분, 맞는 말이지만 완전한 설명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내 소유를 다 내어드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혐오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 자신을 혐오스럽게 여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기 부인은 자기 혐오가 아니라 자기 목숨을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것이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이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자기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 목숨이 하나님의 것이니 언제든지 내가 등에 지고 있는 십자가를 메고 죽겠다라고 각오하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이 주의 것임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비유에서 진주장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진주장사는 자신의 모든 소유를 내어주고 진주 하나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진주 하나로 충분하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는 자기의 모든 소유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를 얻게 되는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자기의 모든 소유권, 자기의 목숨까지 예수님께 드리고 하나님 나라 하나를 얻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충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습니까? 내 모든 소유를 걸고 내 모든 소유를 하나님께 다 이전하고 하나님 나라 하나만 얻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이것을 바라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모든 소유권, 가장 소중한 것은 생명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숨, 생명까지 하나님께 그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저 우리가 입으로 예수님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교회에 출석하는 정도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내 모든 소유, 내 목숨까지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로 결단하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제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내 목숨보다도 더 귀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영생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모든 소유, 내 모든 소유권을 다 하나님께 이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얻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 나라로부터 오는 놀라운 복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